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사륜구동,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사륜구동입니다. 2.5 가솔린이죠. 요즘 차 많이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그래도 한 번씩 찍어줘야 맞는 것 같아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흥에서 오셨는데 보실게요. 2025년 3월식 키로수는 998km 동 한번 걸어봤습니다. 주유 정보, 연비, 누적 정보 8.2. 이게 0으로 바뀌어버렸구나. 차 이뻐요 진짜. 보면 볼수록 이뻐요 이 차. 시흥에서 오셨어요. 여기 수원까지 오셨고요. 연비는 11.8 찍었대요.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8시 정도 됐습니다. 8시 37분 아침이고요. 이제 일요일 날은 오전에 조금 바쁘니까 11.8 찍었대요. 기록은 없네요. 이게 시동 끄니까 사라졌나 봐요. 선생님하고 인터뷰하면서 한 바퀴 돌아보면서 연비는 션킴이 아주 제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Undercoating은 하셨네. 어우, 잘하셨다. 야, 쿠션감 있는 걸로 잘했네요. Undercoating을 하셨어요. 이런 데는 그 이너 왁스 갖다가 쫙 뿌려놓으면 절대 부식 안 됩니다. 이런데. 이거는 어째 여기에 다 돼 있네. 따로 하셨나봐요. 아, 여기 undercoating 하는 데서 해줬나 보다. 됐네요. 돼 있네요. 사륜구동. 여기 사륜구동 맞죠? 후륜 있고, 앞에도 여기 있으면 사륜이에요. 앞에. 그리고 뒤에도 여기 있죠. 장착 싹 하고 방청이 돼 있어요. 소음기까지 다 잘 해주셨어요. 이렇게 타야지 오래 타죠. 타면 10년은 타야죠. 10년 뭐 그 이상도 많이 타시잖아요. 좋네요. 팰리세이드 작업은 끝났습니다. 근데 흰색이 되게 이쁘네요. 되게 이뻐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뻐요, 흰색이. 아, 진짜 이쁘네. 만 봐도 좋고. 뭔가 흰색이 깔끔한 느낌이네요. 깔끔한 느낌. 장착하고 차주분하고 타보기 전에 제가 먼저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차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사십시오. 연비는 션킴이 책임지겠습니다. 네이버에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를 치시면 연비가 나와요. 복합 연비가 10km가 안 돼요. 고속도로가 11점 몇이에요.
근데 평균적으로 12km 나오신다 하더라고요. 으르렁 터보 달면 4km가 훅 넘어갑니다. 그리고 연비를 빨리 올려줍니다. 장착하고 타기 전에 미리 말씀드립니다. 차주분하고 돌아보겠습니다. 시흥에서 오셨어요, 그죠?
예.
시흥에서 오셨고 오실 때 몇 찍었어요?
11.8이요.
11.8. 차 맥혔어요? 안 맥혔어요?
아니요.
안 맥혔어요, 전혀.
예.
일요일이라 그죠?
예, 예, 예.
일요일 아침이라 8시 반쯤에 도착하셨는데 차는 안 맥혔고 연비 0으로 해보실게요. 됐습니다. 연비 0으로 맞춰놓고 시간하고 다 나오고 쭉 타보십시오. 사모님이 연비 운전 잘 하신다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하죠.
그래서 동영상 보여주신 거예요?
예.
이거 달아라.
그렇죠. 이것도 보여주고 여러 개 보여주고.
네. 그랬더니 달고 와라.
아니요. 제가 한번 추천해 준 거죠.
<laughs> 사모님한테?
예, 설치해보고 연비가 더 개선되면은 좋은 거니까 한번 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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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모님한테 평소에 잘 타고 다니시니까 악셀을 평소보다 덜 밟아도 그 속도가 나오니까 더 덜 밟고 다니셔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예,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연비 좋으면은 다른 차도 설치해보자 이거죠.
네. 발만 올려놓고 운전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럼 편합니다. 여기서 우회전 하실 거고요. 네, 여기 30km가 앞에 있으니까 미리 발 한번 떼볼까요, 그냥?
예.
시속 30km 과속 신호 위반입니다.
글라이딩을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서행하세요.
얘들 출퇴근 용도나, 예, 학교
픽업하고 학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데려다주고 뭐 그 정도 용이나 뭐 잠깐 잠깐 시장 보러 갈 때, 예, 많이는 안 타요.
데려다주고. 네, 많이는 안 타시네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하이브리드를 신청했다가
약 300m 앞 시속
네,
많이 타지를 않으니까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네,
그래서 그냥 가솔린으로 신청을 한 거거든요.
구간입니다.
이게 더 낫습니다. 가운데 차선으로 가시죠. 그리고 일단은 뭐 연비도 연비 때문에 장착하시는 건데 진짜 중요한 거는 차가 오래 탑니다. 열을 빼주니까. 그걸 보셔야지. 우리 소비자들은 순간 뭐 이렇게 돈 쪽으로만 생각하잖아요.
맞아요.
나중에 돈 쪽으로 생각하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짧게 와서 연비가 빨리 이렇게 안 올라가요.
그렇죠.
예, 절대로.
연습도 해야 하고 이런저런 동영상을 더 참조하고 배워야죠.
네네. 그렇죠. 왜냐면 으르렁 터보 장착했으니까 습성을 잘 살려서 운전하시면 더 낫습니다.
또 운전 습관이 또 남자하고 여자하고 다르다, 조금씩은 다르다 보니까요.
맞아요.
예, 이제 그게 맞게끔 이제 잘 해줘야 하는데 급한 마음은 또 다들 똑같잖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서 악셀 띄고 오른쪽으로 붙여서 쭉 내려가 볼게요. 내리막에서 속력이 죽는데 쭉 밀어줍니다. 그리고 저 끝에서 우회전.
약 300m.
그럼 선생님 차는 뭐예요?
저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그리고 저기 렉스턴스포츠.
세대예요? 그럼 집에 차가?
예, 이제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아들이 몰고 다니고요.
네. 네.
몰고 다닐 거고요.
네.
예, 아직 군대에 있다 보니까요.
아, 군대가 있구나. 요게 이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가 사양이 참 좋아요. 그죠?
만족도는 좋아요.
네, 다 만족하신다 그러더라고.
집사람도 그렇고. 예, 만족도 덩치가 커서 그렇지.
네, 등치는 와.
예, 처음에 집사람도 이거 다 보고 나와서 뭐야, 거의 카니발급이네 그러더라고요.
네.
제가 보더라도 덩치가 많이 커졌어요, 기존 거보다.
네.
또 이건 9인승이다 보니까요.
네. 좋죠, 뭐 놀러 갈 때도.
세제 혜택 받기 위해서.
아, 세제 혜택 받기 위해서.
예, 그렇죠. 부가세 환급이 큰 거잖아요.
어휴, 엄청난 거죠.
예, 그렇죠.
차가 이게 7,000 돈이잖아요.
옵션 다 치고 이면은 6,500 그죠, 언저리 될 것 같은데요.
네. 오실 때, 시흥에서 오실 때 11.8을 찍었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오니까 그만큼이 올라갔어요?
예. 저기 고속도로 타고 나서 시흥 동시흥 타고 나서 첫 번째 터널 지나고 나서
약 600m 10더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때부터 조금씩 연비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네.
예, 거의 여기 도착했을 때가 이제 11.8.
타고 나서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시겠습니다. 그래서 악셀 띄시고 학습한다고 생각하시고요.
예.
네. 아, 아까보단 지금 이제 더 잘 나갑니다. 네, 학습이 되니까.
집사람한테 그대로 또 이게 하라고 얘기를 잘 해줘야죠.
네.
내리막 구간에서는 될 수 있으면은 뛰고.
차간거리 유지하고 다니면서 운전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약 300m 시속 50km.
그건 잘해요.
그러면 시흥에서 오셨을 때 한 10km가 넘는다가 몇 킬로 정도 오셨을 때 직진하세요, 그냥.
거의 한 봉담 IC 왔을 때, 예,
거의 다 왔을 때네. 지금 시흥에서 몇 킬로죠, 여기까지?
12km.
12km 정도 와서 한 10km 정도 찍었다. 오케이.
예, 그렇죠. 그 다음부터 연비가 이제 차가 안 막히니까요.
네. 네. 그래서 오른쪽으로 끝까지 붙이셔서 직진.
예.
자, 신호에서 우회전. 지금 악셀 밟고 가십니까?
아니, 떴어요.
아, 대구만 운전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도 계속 가죠.
약 시속
예, 계속 가요.
네, 계속 갑니다.
50km.
제가 여기서 2차로 한 바퀴 돌면 12km 찍거든요. 여기 한 바퀴 돌면. 그러니까 이제 그거 이제 적용된 거를 잘 사용하시면 돼요. 선생님 지금 6km 운전하고 10.9.
잘 나온 거죠.
잘 나오는 거죠? 또 실험 한번 해보세요. 가실 때 또 0으로 찍고 계속 0으로 찍고 해보세요.
해야죠.
예.
집사람한테 또 계속 이식을 해야죠.
그 어떤 그 고객님이 계속 보내주는 거 보셨죠? 쇼츠하고 뭐 이런 거.
예, 봤어요. 예. 팰리세이드 계속 보내주시더라고.
예. 한 달에 평균 한 2,000km씩 타시더라고요.
엄청 탄 거죠.
예, 엄청 타시는 거예요. 아, 한 달에 6,000km, 2,000km가 아니라 두 달 됐는데 12,000 안 돼서 장착했는데 그분이 이제 고속도로 찍은 거, 외곽도로 찍은 거 계속 보내주시는데 와, 뭐 15도 보내주시고 17도 보내주시고,
저번에 17 찍은 거 봤어요.
예, 그리고 보내주시더라고요.
이제 고속도로에서 그렇게 나오면은 하이브리드 필요 없다고 생각을 들 수가 있죠.
필요 없다. 네. 네. 왜냐면 고속도로에서는 하이브리드는 전기 안 쓰니까.
하이브리드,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으르렁 터보 장착한 거하고 내 발바닥하고 매치가 잘 되면 이제 그거를 찾아라 그러는 거죠. 그분은 이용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진짜 잘하는 거죠.
네. 골프를 좋아하셔서 전국 다 다니신답니다.
사양이 너무 좋아서 저는 여기 그늘진 게 너무 좋아요.
맞아요.
햇빛 안 비치고 너무 잘 보이고, 요게 도심주행이나 뭐 그냥 일반적으로 타시면 많이 나와야 6, 7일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네.
5에서 7km 사이 집사람 보니까 그 정도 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여성분들이 승질이 더 급해요.
맞아요.
예, 그냥 붕 갖다 붕 쓰고 막 이래요. 일단 차의 내구성이 좋아지니까 도착했고 9분 운전하고 6.5km, 10km 찍었습니다. 쭉 타보시고요. 조금 연습 좀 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내구성은 좋아지니까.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내나 시내 외곽도로를 운전하시면은 여기 선생님도 아시지만은 5km, 6km, 7km가 답니다. 시내 외곽도로도 살살 타셔도 그냥 10km는 쭉 넘어가요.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규정속도에서 타시면은 다 말씀하세요. 14km는 넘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1000km 조금 안 된 차량입니다. 한 3000km 타시고 오시라 했더니 그거 타려면 너무 오래 걸린다고. <laughs> 내구성과 이것저것 생각해서 장착하셨고요. 캘리그래피 보면 볼수록 이쁘네요. 흰색 너무 이쁩니다. 사양도 좋고요. 우리나라 기술 최고죠. 많이 세계적으로 많이 유명해졌습니다. 팰리세이드 사십시오. 연비는 션킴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션킴이었습니다.